자, 오늘의 영상은 라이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목표는 70점입니다. 기회는 3번. 만약에 이걸 못한다면 슈퍼뚜염님과 함께하는 프리파이어 1등 할 때까지 하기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절대 죽으면 안 돼요. 아! 영상은 보지 맙시다. 괜찮아요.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. 오, 안전하게 갑시다. 무리하게 돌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. 바로 슉 돌아서 오, 슉, 슉, 슉. 아, 그리고 이거 찍은 다음에 지렁이 키우기라는 게임 하나 영상을 더 올릴 건데요. 그것도 많이 봐주세요. 오, 내가 잘 못하는 망치 구간. 안 돼! 안 돼! 괜찮습니다. 저에게는 쉘이 있습니다. 아니, 됐다. 이게 제 본차예요. 이걸로 70점을 가봅시다. 오, 죽을 뻔했다. 이 영상을 이게 만약에 한 번에 여기서 성공 못하면 그 다음 영상은 바로 슈퍼뚜연님과 함께하는 프리파이어 1등 하기를 해보겠습니다.
만약에 이걸 성공을 하면 지렁이 키우기를 영상을 올리고, 만약에 실패하면 아! 오! 슈퍼테어님과 함께하는 프리파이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콩, 콩, 오케이. 살살. 가나요? <gasps> 다음 영상은 지렁이 키우기가 되겠습니다. 크라샤. 오, 하는 김에 최고 기록을 괜찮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